그럼 먼저 지금 행정민원 분야에 대해 전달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호우가 심했는데 선제적으로 이장님들께서 순찰해 주시고 또 알려주시고 하셔서 저희 면에 큰 피해 없이 잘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 항상 오늘 회의 마치고 현장 간담회 그 국민체육센터 방문하게 됐는데요. 선뜻 가보시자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도 했거든요. 그래서 하이테크 파크 지구 내에도 보면 화신이라든가 로젠택배가 지금 들어와 있어서 한번 거기 가보시면 영천시의 이제 경제 상황 같은 것도 아실 수 있어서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지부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참여 대상은 영천 시민을 제외한 전 국민입니다. 이걸 고향사랑 기부제를 하게 되면 10만 원 전액 그 세액 공제가 되기 때문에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, 뭐 자제분들이나 뭐 이웃에 뭐 직장 다니시면 이게 혜택이 많이 큽니다. 이게 13만 원을 주는 그런 제도거든요.
화남면 화이팅! 영천시 화이팅!
센터 전에 수영장 아시지요? 그게 이제 2006년도 3월 달에 이제 개장하고 난 다음에 한 20년 만에 새로 지어졌습니다. 이제 저희 이제 국민체육센터가 이제 새로 생긴 만큼 또 이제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1층에 탈출이 없어서 2층 올라가시면 해상이 있고 네, 저기.
우리 오늘 화남면 이장협의회에서 국민체육센터를 방문해 보니까 참 좋습니다. 앞으로도 영천시에 이런 데 많이 찾아뵙고 좋은 걸 구경하고 견문을 넓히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우리 동네는 잘 오는데.
화남면 이장협의회 화이팅!